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삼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지금 저희 소중한 딸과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어요. 작년 이맘때쯤에 저희 집에 아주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억장이 무너지고 눈물이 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보다 더 힘든 일을 겪으신 분들의 인생 이야기를 들으니 열심히 살아보려고 하고 있어요. 다들 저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기겁을 하시거나 자기 일처럼 화도 나시겠지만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늦은 나이에 결혼을 했어요. 그 당시 사귀던 남자친구와 오래 연애하기도 했고 둘 다 삼십 대가 넘어서 결혼 적령기였기 때문에 결혼을 하기로 결정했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너무 좋고 평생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보다는 그저 너무 오래 만났고 다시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엔 힘들 것 같아서 한 결혼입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고 나서도 저희는 신혼생활이 따로 없었어요. 이미 정으로 만나는 사이였고 뜨거운 사랑도 하지 않았거든요. 아무튼 저희는 결혼을 하고 나서 마치 결혼한 지 오래된 노부부처럼 살았습니다. 그래도 결혼이라는 것이 주는 안정감이 좋더라고요. 남편은 평생 제 편일 것 같고 가족이란 것이 생겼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결혼한 지 한 달쯤 되었을 때 저희 부부에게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남편의 짓인 줄 모르고 제가 오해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바로 제 돈이 자꾸 없어지는 거였어요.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지갑에 만 원, 이만 원씩 사라지더라고요. 처음엔 제가 밖에서 흘리거나 잃어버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을 안 하니까 자꾸 돈이 없어지는 액수가 점점 커지는 거 있죠. 처음에는 만 원, 이만 원이다가 한 달쯤 지나니까 십만 원, 이십만 원씩 없어졌습니다. 제가 카드를 안 쓰고 현금만 들고 다녀서 지갑에 현금이 조금 많아요. 그러다 보니 지갑에 대충 얼마 있는지는 몰랐는데 지갑이 점점 얇아지는 게 느껴지니까 너무 당황스러웠죠. 제 지갑에 돈이 없어지니 의심할 사람은 남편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남편이 저한테 용돈을 받아서 살고 있어요. 워낙 돈을 흥청망청 쓰는 사람이고 결혼하기 전부터 저한테 경제권이 있었기 때문에 남편은 저에게 적지 않은 액수를 받아서 씁니다. 혹시 용돈이 부족했나 싶었죠. 그런데 한 달, 두 달 참으니까 한번 말을 해야 할 것 같아서 남편에게 이제 그만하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미안하다며 시어머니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고 합니다. 저는 그게 무슨 말이냐고 꼬치꼬치 캐물으니 남편이 주저하며 말을 했죠.
그게 사실은 엄마가 돈이 요즘 부족하다고 해서. 남편은 제 지갑에 있는 돈을 꺼내서 시어머니한테 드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시어머니한테도 용돈을 드리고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다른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드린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시어머니가 제 지갑에서 돈을 빼라고 했다더군요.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집안의 가장이 돼서 와이프 지갑에 손도 못 댔니? 라고 했고 저한테 들키면 시어머니가 다 책임지겠다고 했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어떻게 자기 아들 며느리 지갑에서 돈을 빼서 쓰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나요? 정말 그 말을 듣는데 화가 미친 듯이 났습니다. 남편은 제가 화났다는 것을 눈치채고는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하더라고요. 당장이라도 시어머니한테 따져 묻고 싶었지만 남편을 보면서 꾹 참았습니다. 정말 남편이 더 이상은 하지 않을 줄 알았죠. 그런데 남편은 다시 돈을 빼돌렸습니다. 바로 자신의 월급에서 말이죠. 어느 날부터 월급날에 들어오는 액수가 적어서 확인해보니 남편이 달마다 몇십만 원씩 빼돌렸더라고요. 남편은 결국 시어머니한테 용돈을 주기 위해 월급에서 돈을 빼갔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도저히 참을 수 없었어요. 저희가 돈을 줘야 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았거든요. 남편은 자기가 다 원상복구해놓겠다며 어머니한테는 말하지 말라고 했지만 저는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죠. 전화를 받으시자마자 돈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저번에 제 지갑에서 돈을 뺏어 쓰라는 말과 남편의 월급에서까지 돈을 빌려가는 거에 대해서 말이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오히려 뻔뻔하셨습니다. 어머머, 얘 봐라. 아주 웃기는 년이네. 내가 내 아들 돈 쓰겠다는데 네가 뭔 상관이야? 그리고 남편이 아내 지갑에 손 좀 댈 수 있지. 왜 애를 꽉 잡고 사니? 너 집에서 이렇게 가르쳤니? 어른한테 대들어도 된다고 가르쳤어? 이 말을 듣고 남편이 전화를 끊으려고 제 휴대폰을 뺏으려고 했지만 시어머니는 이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에휴, 애비 없는 년 걷어줬더니 이딴 식으로 갚아? 아이고, 내가 호랑이 새끼를 집안에 들였네. 너 나한테 사과하기 전까진 연락하지 마렴. 이 말을 하시고 전화를 먼저 끊으셨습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셨죠.
그런데 남편은 전화를 끊고 저에게 대뜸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전화하지 말라고 했잖아. 왜 내 말을 안 들어? 엄마한테 말하지 말라고 했잖아. 우리 엄마 지금 화 많이 난 것 같은데 이러다가 쓰러지면 네가 책임질 거야? 네가 우리 엄마 간병할 거냐고. 저는 남편이 적반하장으로 화를 내는 게 이해가 되지 않아서 아무 말도 못했고 남편은 안방문을 쾅 닫으며 들어갔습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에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고 제가 정말 잘못한 건가 싶었어요. 남편과 시어머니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말이 안 통하는 인간인 줄 알았죠. 그런데 남편과 냉전 상태였는데 저희에게 놀라운 소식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제가 임신을 했다는 소식이었어요. 저와 남편이 싸우기 전에 임신을 한 모양이었고 저는 정말 당황스러웠죠. 과연 남편이 임신을 축하해줄까 싶어 두려웠지만 다행히도 남편은 너무 좋아하더군요. 사실 저희가 임신을 많이 기다렸어요. 둘 다 나이도 있고 아이를 원했기 때문에 너무 감격스러웠죠. 임신으로 인해 다시 남편과 사이가 좋아졌고 저희 부부는 임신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병원도 매번 같이 가주고 제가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줬어요. 제가 새벽에 뜬금없이 과일이 먹고 싶다고 하면 새벽에 어떻게든 나가서 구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행복했고 제가 이 사람을 많이 사랑한다는 걸 알게 됐죠. 그런데 저는 시댁만 가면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임신한 저에게 이것저것 자벨들을 시키며 한시도 가만히 앉아있게 못하는 시어머니 때문이죠. 시어머니는 제가 임신하기 전보다 더 괴롭히셨습니다. 충분히 혼자 할 수 있고 남편을 시키면 되는 일이지만 꼭 제가 하게 하셨거든요. 처음에는 배가 나오지 않아서 잘 하긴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배가 나오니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제가 힘들어하는 거 알면서도 남편은 시댁만 가면 저한테 관심이 없었어요. 제가 깎아준 과일을 소파에 누워서 시어머니와 같이 티비를 보며 하하호호 거리고 있었거든요. 저는 그저 임신한 가정부에 불과했습니다. 정말 속상했고 시댁에 가는 게 너무 싫었죠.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안 가면 시어머니가 독촉 연락이 어마무시하게 왔습니다. 그러니 제가 안 나갈 수가 있나요? 남편도 자기 집에 가고 싶어 했고 저는 남편의 등쌀에 밀려 시댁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번은 남편한테 솔직히 털어놓았어요. 그래도 제가 며느리니까 시어머니에게 대놓고 말을 할 수는 없으니 대충 눈치껏 말해달라고 했죠. 제가 임신도 했고 몸이 많이 무거워서 자주 못 갈 것 같다고 말입니다.
남편은 다행히도 알겠다고 했고 집에서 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주는 남편 혼자 시댁에 갔어요. 저 혼자 집에서 오랜만에 휴식을 취하는데 너무 행복한 거 있죠? 그리고 남편이 올 시간대쯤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전화를 받으니 목소리가 여자였어요. 바로 시어머니였죠. 야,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하니? 다 너 생각해서 태교에 좋으라고 시댁에 오라고 한 거 아니야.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말을 잘못 전달한 것 같았죠. 그래서 저는 삼십 분 동안 시어머니의 잔소리를 들어야 했습니다. 귀에서 피가 날 것 같았고 정말 임산부한테 이런 못된 말을 해도 되는 건가 싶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이렇게 매일 저에게 폭력도 쓰시고 욕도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주셨어요. 남편에게 또 속상하다고 말하면 그대로 시어머니한테 일러 바쳤기 때문에 말을 할 수도 없었죠. 그런데 시어머니가 어느 날 저에게 그러셨어요. 원래 항상 무뚝뚝하고 저에게 단답형으로 대답하시는 분께서 갑자기 목소리도 하이톤이었고 웃으면서 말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항상 저에게 부탁을 할 때만 그런 말투를 하세요. 바로 남편의 일자리였습니다. 그런데 너무 뻔뻔하게 욕을 하셨죠. 제가 저희 회사의 팀장으로 있어요. 나름 높은 직책이고 팀장이 되기 위해서 이십 대를 갈아 넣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육아휴직을 내고 일을 잠깐 쉬고 있으니 자신의 딸인 시누이를 팀장으로 잠깐 일하면 안 되는 거냐고 하는 겁니다. 솔직히 직책이 장난도 아니고 제 마음대로 사람을 바꿀 수도 없는 건데 애초부터 그런 부탁을 하시는 게 당황스러웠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장난인 줄 알고 당연히 안 된다고 했죠. 웃으면서 넘겼는데 시어머니는 에이, 가족인데 이런 것도 못해줘? 우리 딸이라서 하는 말이 아닌데. 아, 애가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하는 애야. 너가 한 시간만 인수인계 해줘도 척척 해낼걸? 이라고 했죠. 애초부터 말이 안 되는 부탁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연히 거절을 했죠. 그런데 제가 계속 거절을 하니 시어머니가 화를 내시기 시작했습니다. 왜 못 해주냐고 하면서 말이죠. 여러분은 이게 이해가 가시나요? 제 회사도 아니고 저를 대신해서 다른 사람을 일자리에 놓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제가 아르바이트를 하는 것도 아니고 말입니다. 그리고 제가 시누이를 아는데 절대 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시어머니가 왜 화를 내시는지는 이해가 전혀 되진 않았지만 정말 막무가내였습니다. 시어머니가 뒤끝도 있으셔서 거의 한 달간을 가족보다 회사가 먼저인 년이란 별명을 달고 살아야 했죠. 저는 시간이 지날수록 배가 더 불러왔어요. 주위에서 성별이 뭐냐고 물어봤지만 저는 일부러 대답해주지 않았습니다. 사실 의사 선생님께 말해주지 말라고 부탁드렸어요. 솔직히 여자 남자 다 상관이 없기도 했고 성별에 의미를 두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무조건 아들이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딸은 가족 취급도 안 할 거라는 무시무시한 말도 하셨죠. 솔직히 장난이라도 그런 말 하시는 게 너무 당황스럽긴 했지만 제 애는 제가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 말에도 아랑곳하지 않으려고 했죠. 시어머니가 계속해서 성별을 물어보셨지만 저도 모르니 대답해드릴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출산이 점점 다가왔어요. 만삭이었고 혼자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것도 힘들었죠. 그래서 남편이 병원 들어가기 전까지만이라도 시어머니를 집에 들여서 셋이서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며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시어머니를 저희 집으로 들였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오히려 저를 도와주시지 않으시고 매일 스트레스만 주셨죠. 도저히 이러다가 애 낳기 전에 제가 먼저 스트레스로 쓰러질 것 같아서 남편에게 차라리 친정엄마를 부르게 해달라고 했어요. 그러면 심적으로 더 편할 것 같았거든요. 남편도 저의 부탁을 들어줬고 저의 어머니가 다음날 아침에 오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날 밤부터 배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왠지 모르게 새벽에 출산을 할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에게 전화를 드렸어요. 새벽에 출산을 해도 새벽에 운전을 하면 힘드니까 아침에 천천히 오라며 말이죠. 그런데 시어머니가 전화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멀리서 사돈, 지금 며느리가 곧 출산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느긋해요? 누가 보면 친딸 아닌 줄 알겠어? 라고 했죠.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어떻게 장난이라도 그런 말을 함부로 할 수 있나요? 저희 어머니는 그 말을 듣고 지금 당장 온다고 했습니다. 제가 아무리 말려도 어머니는 택시 타고 바로 온다고 하셨죠. 그런데 전화를 끊자마자 제 뱃속에 신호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바로 병원을 가자고 했고 저는 식은땀을 줄줄 흘리며 산부인과로 갔죠. 그리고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정말 다신 겪고 싶지 않은 고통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예쁜 공주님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들과 딸 중에 어떤 성별이든 상관없었지만 그래도 마음속으로는 내심 딸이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딸이 나와줘서 너무 기분이 좋았죠. 병실에 옮겨지니 남편밖에 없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딸이라는 소식을 듣고 바로 병원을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정신을 겨우 차리고 있는데 남편의 표정이 좋지 않았습니다. 딸이 생겼는데 왜 이렇게 울상이냐고, 웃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장난식으로 말했더니 남편이 갑자기 충격적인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방금 병원에서 연락받았는데 장모님 교통사고 나셨대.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오던 택시가 급하게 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수술하고 있다고 했고 심각한 상황이라고 했죠. 그 말을 듣고 저는 머리를 망치로 한 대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나요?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저와 통화를 했던 엄마가 지금 수술대 위에 있다고 하니 정말 미칠 노릇이었습니다. 지금 당장 어머니한테 가고 싶었지만 몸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았어요. 마음은 미친 듯이 병원으로 향하는데 갈 수가 없었죠. 그래서 산후조리를 정말 우울하게 했습니다. 어머니가 병원에서 의식이 없다고 했고 제가 병실에 들어가지를 못하니 너무 답답했죠. 그래서 산후조리가 끝나고 이제 제대로 걸어다닐 수 있을 때쯤 바로 어머니한테 갔어요. 거의 한 달 동안 못 봐서 그런지 정말 많이 말랐더라고요. 제가 어머니를 보고 손을 잡고 그날 엄청 많이 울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손을 맞잡고 어머니 옆에서 잠이 들었는데 어머니는 드디어 제 얼굴을 봤으니 됐다는 말이었는지 그날 새벽에 돌아가셨어요. 바로 제가 옆에서 자고 있는 그날 말이죠. 저는 출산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장례식장을 갔습니다. 정말 눈물이 미친 듯이 났어요. 어머니가 새벽에 오지만 않았어도 죽지 않았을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계속해서 머릿속에는 시어머니가 떠올랐죠. 그리고 장례식 날 시어머니가 오셨습니다. 제가 출산을 하고 딸을 낳았다는 것 때문에 한 번도 저를 찾아오시지 않았는데 장례식장에는 오셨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니를 붙잡고 울분을 토해냈습니다. 당신이 우리 엄마 죽였어. 새벽에 오라고만 하지 않았으면 우리 엄마 교통사고 안 났다고. 이 말을 하며 펑펑 울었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제 뺨을 내리쳤습니다. 어디서 이게 어른한테 네 엄마가 택시 잘못한 걸 왜 나한테 화풀이야? 네 딸년이 그때 나온다고만 하지 않았으면 네 엄마 새벽에 올 일도 없었잖아. 네 엄마 죽인 건 네 년이야. 네가 딸만 안 낳았어도 네 엄마 안 죽었어.
그 말을 듣고 장례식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시어머니한테 당장 꺼지라고 했습니다. 거의 내쫓았어요. 시어머니는 역시 그 집안의 그 지인들이네. 못 배운 것들은 상종을 하지 말아야 해. 라고 말했어요. 정말 눈물밖에 나오지 않았고 허무했습니다. 남편은 이미 시어머니 따라 나간 지 오래였죠. 제 옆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딸뿐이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자라게 한 게 너무 미안했죠. 조문객들은 다들 저에게 이혼을 하라고 했고 자신이 잘하는 변호사를 한둘씩 소개를 시켜줬습니다. 정말 이제는 이혼을 해야겠다 싶더라고요. 딸을 보면서도 이런 가정환경에서 자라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평생 할머니한테 사랑을 못 받을 바에는 안 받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장례식을 혼자 다 치른 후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물론 양육권도 제가 다 가지고 말이죠. 남편은 이 사실까지 시어머니한테 일러 바쳐서 제가 또 욕먹게 했습니다. 제가 집안을 다 망쳐놨니, 이런 엄마를 둔 딸이 불쌍하다느니 하면서 말이죠. 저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고 모든 전화 내용을 녹음하여 소송에 사용했습니다. 다행히도 이혼 소송은 제가 승소를 했고 양육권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이제 딸과 행복하게 사는 일만 남았습니다. 지금은 일 년 전 일이지만 그 당시에는 정말 힘들고 왜 이런 시련이 저에게 왔나 싶었어요. 그런데 아마 그 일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도 없었겠죠. 저희 어머니가 많이 불쌍하고 보고 싶긴 하지만 딸을 보면서 참아보려고요. 혼자서 육아라는 게 힘들긴 하지만 심적으로 많이 편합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